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왔다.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첫 판이니까, 대신 이거 첫 판인데 봐줘야 돼. 잠깐만. 첫 판이니까 봐줘야 돼요. 잠깐만. 오, 됐어, 됐어. 잠깐만, 뭐였지? 키가 뭐였지? 컨트롤이어, 시프트였나? 아! 잠깐만, 잠깐만. 와, 존나 빠른데? 저 사람들? 아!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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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닌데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할 수 있어. 안 돼!
목 나가니까 소리도 살살 질러요.
오케이, 오케이.
키키으.
아, 욕을 왜 해요? 욕 안 할 거야. 욕 따위 없어. 와, 존나 빠른데? 저 사람들? 우리 손가락 빌리자 합시다. 간다. 다시. 아, 이제 첫 판 했어요.
Nope.
아! 아!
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왔다.
넌 못 지나간다.
아! 이 강아지들! 아! 미리 막고 있어! 아, 이 나쁜 놈들! 아, 진짜 짜증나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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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나 이 정도면 솔직히 진짜 잘하는 거다.
Nope.
나 진짜 봐주지 마! 어, 왜, 왜 부스터 소리가 안 들리지? 이게 뭐야? 어, 어, 어! 어, 뭐야, 이거?
한 가지 팁이라면 짜리로는 하지 마.
아!
깡 가난한 애 막자들이 하기도 힘들고 저기 막자 멤버들이 자주 하는 것도 아니라서.
어, 뭐야? 어? 어? 야, 이 사람들! 어, 아, 씨! 이벤트 랜덤이 뭔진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이거 한번 해볼래요. 가자. 가자. 어, 이거 엄청 난이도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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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나 일직선! <laughs> 개 못하죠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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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아! 오, 오, 밀어줬어, 밀어줬어. 거봐, 내가 말했잖아.
막자들이 봐주는 이유는 스트리머 자신이 잘한다고 생각하게끔 만들어서 기분이 제일 좋고 높은 데 있을 때 제일 밑바닥까지 떨구기 위해서임을 그때까지 그녀는 알지 못했다.